60대가 되면 알게 되는 멋의 비밀 3가지. 60대가 되면요, 멋이란 게 유행 따라 입고 비싼 거 쓰는 게 아니라는 걸 몸으로 느껴요. 진짜 멋은요, 태도랑 기준이더라고요. 오늘은 60대가 되어서야 진짜 알게 되는 멋의 비밀 3가지 정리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요, 남의 시선보다 내 기준을 더 신경 쓰게 된다는 거예요. 60대쯤 되면 브랜드 옷 안 입어도 괜찮고 유행 안 따라가도 불안하지 않아요. 그 대신 나한테 어울리는 게 뭔지 정확히 알아요. 예전엔 예뻐 보이려고 입었는데 지금은 편안하게, 그리고 단정하게. 그게 가장 멋진 거라는 걸 알게 돼요. 그리고 신기한 게요, 그렇게 자기 기준으로 산 사람들이 오히려 더 멋있어 보여요. 두 번째 비밀은 멋은 한 번의 선택이 아니라 매일의 습관에서 나와요. 이건 진짜예요. 60대 멋쟁이들 보면 공통점이 있어요. 운동 꾸준히 하고 아침에 거울 한 번은 꼭 봐요. 옷차림 체크하고 너무 튀지 않게 정갈하게 입어요. 식사요? 배 채우려고 먹는 게 아니라 몸에 맞춰 먹어요. 그리고 뭐든 너무 과하지 않게 매일 조금씩 걷고 읽고 말하고, 그게 멋의 재료예요. 세 번째는 진짜 중요한 건데요. 말투랑 태도에서 멋이 확 드러나요. 나이 들어도 화 잘 내고 무례하게 구는 사람은 절대 멋있어 보이지 않아요. 근데 60대 멋진 분들 보면요, 화를 내도 단어 선택이 달라요. 이건 조금 어렵네요. 그렇게 하면 더 좋겠네요. 툭툭 쏘지 않고 부드럽게. 근데 또 단단해요. 그게 인생이 다져낸 언어 습관이더라고요. 진짜 멋은 목소리에서 시작돼요. 멋은요, 보여주기보다 쌓이고 배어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멋은 60대가 되어서야 진짜 깊이를 가지게 되죠. 지금 내가 40대든 50대든 조금씩 준비하면 돼요. 자기 기준 세우기, 건강 루틴 만들기, 말투 바꾸기. 지금부터 시작하면 당신도 분명 멋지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.